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한 동은 지금 다 깔끔하게 완공이 됐고요. 옆 동은 추후에 한 동이 더 추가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한 동을 먼저 분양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총 이십 층짜리 건물입니다. 한 백오십 세대 정도 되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주차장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대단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일 층에 이런 식으로 주차 깔끔, 아우, 지금 좀 어둡죠. 네, 밤이어서 제가 오늘 좀 빠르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차가 돼 있고요. 램프로 해가지고 지하 이 층까지 주차가 낮아 있어요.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도 여러가지 타입 중에 저는 오늘 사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총 세 칸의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고 총, 어, 세 칸으로 깔끔하게 수납 공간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전신 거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하버디움 시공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이쪽을 실크 벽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타일을 사용을 해서 조금 고급한 느낌을 줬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어, 회색 그레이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네, 실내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복도를 지나면은 이제 넓은 거실과 주방이 보입니다. 어, 주방 구조 굉장히 좋게끔 잘 빠져 있네요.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기순환 장치죠.
어, 여기는 독특하게요. 어, 엘지 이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거는 공기청정기고요. 삼백육십오 일 틀어도 한 삼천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공기청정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공기청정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는 말 그대로 공기를 순환해주는 공기 그 장치고요. 어, 이거는 이거라고 하니까 저 좀 그러네요. 이 공기청정기, 네, 공정, 공기청정기는 공기청정을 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 지금 소파월 같은 경우가 wainscoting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사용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대형 티비도 놓으실 수 있게끔 크게 문제없이 깔끔하게 놓여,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을 제가 한번 재보면은 소파월과 아트월 간의 폭은 사 미터 삼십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진 않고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별도로 이동을 하셔서 편하게끔 어, 위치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식탁 등이죠. 네, 그래서 깔끔하게 구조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밥솥 놓는 자리가 네, 역시나 이쪽 식탁 자리 밑에다가 어, 전자레인지하고 밥솥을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상부장도 나와 있고 여기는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맞춤되어 있고요. 싱크 볼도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냉장고 자리는 당연히 두 칸 나오고요. 어, 아쉽게도 냉장고는 옵션입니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추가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기본 옵션은 아니에요. 냉장고는 이렇게 디피 상품입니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아니지만 주방 옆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수도도 떨어져 있네요. 여기 수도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 팬트리장이 싫으시면은 여기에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어, 방, 방에서 세탁실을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수도도 이렇게 깔끔하게 놔져 있어서 아마 세탁실로 쓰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안방 사, <clears throat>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에 베란다가 딸려 있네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좋은 구도로 안방에 이렇게 넓게 침대가 나와 있어요. 왜냐, 요 안쪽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조금 작, 작으나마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화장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의자만 놓으시면 돼요. 화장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상 붙박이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거 너무 작긴 합니다. 그래서 붙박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한번 사이즈 재보면요, 어, 생각보다 방 사이즈가 크긴 합니다. 어, 열한 자 나오네요. 삼천사백 나오고요. 여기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어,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굉장히 큰 방이에요. 그래도 열두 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열한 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여기 빠졌네요. 신기하게 안방에 한번 볼게요. 네, 수도가 나져 있습니다. 여기로 세탁실을 여기로 쓰셔도 되고요. 아까 팬트리 공간 보셨죠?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마 보일러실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네, 보일러실 일 등급 나비엔 경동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생각보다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어, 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뭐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작게나 빠져 있고 굉장히 좋은 구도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코너 선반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공간 폭은 조금 있어서 가능은 하긴 하지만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깔끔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욕실도 굉장히 그래도 아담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어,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크게 잘 빠졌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 놓고 이쪽에 이제 책상 놓고, 그리고 또 여기에 붙박이를 하셔도 아니면 시스템장으로 행거로 놓으셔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로, 어, 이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중간 방인데 한번 재볼게요. 이천육백에 우차. 네, 삼천, 야, 열자가 나옵니다. 중간방이 삼천이백에 이천육백, 굉장히 큰 사이즈가 나와요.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와, 세 번째 방도요, 사실상 옆에 방하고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어, 여기 한번 재볼게요. 이천육백에 네, 삼, 아, 옆에 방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이천육백에 삼천이백. 중간방 두 개, 세 개가요. 어, 동일한 사이즈로 잘 나왔어요. 생각보다 사이즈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요, 자녀분들 싸우지 않고 <laughs> 쌍둥이 방이네요. 진짜 싸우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굉장히 넓어요. 안쪽이. 여기 파티션만 설치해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 네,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깔끔하게 놓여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탁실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일단은 굉장히 좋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빨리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